그리고 사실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엔피유입니다. 씨피유, 지피유 다 많이 올라갔는데 엔피유 성능이 이전 세대 대비해서 삼십칠 퍼센트나 더 빠르고 와트당 성능도 십육 퍼센트 개선이 됐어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러입니다. 지금 저는 하와이에 와 있습니다. 바로 스냅드래곤 서밋 이천이십오가 있어서 왔는데요. 저는 스냅드래곤 Insiders, 그러니까 서포터즈 같은 역할로서 각 국적의 많은 분들과 함께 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뻘찐연구소님의 뻘찐님과 함께 오게 됐고요. 이번 행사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이 바로 모바일용 새로운 칩셋이 등장한다는 거, 그리고 피씨용으로도 새롭게 등장한다고 하는데 과연 컴퓨팅 성능이 얼마나 발전되었을지라는 것도 확인해 볼 거고, 또 이렇게 컴퓨팅이 enable 되면서 무엇을 활용할 수가 있는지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eynote뿐만 아니라 다양한 내용들을 함께 다뤄볼 예정이니까 한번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매년 시월에 개최가 되었던 스냅드래곤 서밋 이천이십오였는데 올해는 구월에 열렸죠. 가장 관심이 많은 것이 역시나 갤럭시와 같은 모바일용 칩셋, 그리고 인텔과 에이엠디까지 잡아먹으면서 Windows on 암의 최고 성능을 이끌고 있는 피씨용 칩셋이 되겠는데요. 이것 외에도 굉장히 많은 다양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오늘 콘텐츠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를 다뤄볼 텐데, 오늘은 일단 갤럭시 에스 이십육 Ultra에 탑재될 거라고 강력하게 추정되고 있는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 다음 세대, 그러니까 Gen 파이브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러한 칩셋 keynote는 Day 투에 있었습니다. 두 번째 날이 있었고, 첫 번째 날에는 크리스티아노 아몬 씨이오가 이렇게 청사진을 제시하면서 on-device 에이아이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했거든요. 그리고 Day 투에서 알렉스 카투지안 수석 부사장이 나와서 이 모바일용 칩셋에 대해서 소개를 했고, 더군다나 또 최근에 많이 나오시는 분이죠. 바로 삼성전자의 최원준 사장님도 여기 나오셔갖고 발표를 좀 해주시기도 했습니다. 흔히 우리가 에이피라고 부르던 모바일용 에스오씨를 얘기를 할 건데, 이번에 나온 모델이 바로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 Gen 파이브입니다. Name을 이렇게 했는데, 이 에스오씨 얘기를 하면 재밌는 게, 제가 결국 여러분들한테 씨피유, 지피유, 그리고 최근에 각광받는 엔피유에다가 모바일용이다 보니까 아이에스피, 그러니까 카메라용 프로세서라고 보시면 되겠고, 통신도 해내니까 모뎀까지 통합적으로 다 이게 한번 다룰 수 있으니까 재밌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특히 퀄컴이 누비아를 인수하면서 오라이온 씨피유라고 하는 암의 reference core를 살짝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자체적으로 설계한 씨피유를 계속 집어넣으면서 굉장히 성능을 많이 끌어올리고 있다는 점이 주목이 되는 부분이죠. 이번에 들어간 씨피유는 오라이온 삼 세대입니다. 요것도 이제 이 세대가 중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요거를 제외를 하고 삼 세대로 바로 이제 뛰어넘었는데, 작년에 나왔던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 그리고 X 엘리트에 바로 이 오라이온 일 세대 씨피유가 들어갔었죠. 그래서 스냅드래곤 에잇 Gen 쓰리가 있다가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라고 했었죠. 그게 이제 Gen 포가 되는 거게 되겠고, 이번에 에잇 엘리트 Gen 파이브가 새롭게 명명이 된 것이죠.
이렇게 버전을 좀 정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씨피유가 나오면서 이 Oryon 씨피유에 대해서 가장 얘기를 많이 된 것이 세계에서 가장 빠른 모바일 씨피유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게 달성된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prime 코어 두 개랑 성능 코어 여섯 개, 총 여덟 개의 코어가 들어가서 만들어졌는데 prime 코어, 가장 빠른 코어, 빡센 코어 두 개가 들어갔죠. 그리고 중간층으로 예전에 이제 퍼포먼스 코어, P코어라고 부르던 게 삼 점 육이 기가헤르츠로 들어갔어요. prime 코어는 사 점 육 기가. 이렇게 옛날에는 E 코어를 좀 활용했는데 이런 E 코어를 아예 배제했어요. 저전력 효율 코어를 아예 배제를 해서 모든 작업에 컴퓨팅에 이제 몰빵을 해서 고성능으로 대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한 것이 좀 특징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특히 제가 좀 더 찾아보니까 이 씨피유 단독으로는 삼십오 퍼센트의 전력 효율을 개선했는데 이것 때문에 전체적으로 십육 퍼센트의 칩셋 전력 절감 효과를 달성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번에 씨피유에 별도로 하드웨어 매트릭스 가속을 지원을 하게 되는데 바로 Scalable Matrix Extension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보통은 이러한 매트릭스 연산, 저, 결국 에이아이 연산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씨피유 코어가 이게 에이아이 연산, 행렬 곱셈 같은 거를 바로바로 처리하는 것들을 이제 장치를 넣어둠으로써 약간 엔피유에 최적화되지 않은 에이아이 앱들도 있을 거잖아요. 우리가 하드웨어에 씨피유, 엔피유 이게 있다고 하면은 결국 프로그래머, 그 앱을 만드는 사람들이 그걸 활용할 수 있도록 짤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엔피유에 최적화되지 않은 것들은 그냥 씨피유에 있는 것들을 그냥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개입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개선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지피유도 봐야 할 텐데 Adreno 지피유라는 브랜딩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번에도 새로운 게 뭔가 들어갔는데 바로 에이치피엠이라고 하는 겁니다. High Performance Memory. 에이치비엠과 비슷한데 지피유 내부에 에스램을 더 넣었어요. 그러니까 십팔 메가바이트 용량의 굉장히 빠른 엘쓰리 캐시 메모리를 넣어가지고 지피유가 이제 자주 사용하는 데이터들을 엘피디디알, 그러니까 디램에 넣어놓는 게 아니라 바로 옆에 에이치피엠에 좀 캐시를 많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형태를 에이치피엠이라고 브랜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게 지피유 코어와 직접 연결된 on-die로 packaging을 했다라고 하거든요. On-die라고 하면은 지피유 코어가 있으면 거기에 에스램 바로 붙으니까 물리적으로 가까워요, 굉장히. 그래서 엘피디디알, 디램과 비교했을 때는 latency가 다섯 배나 빠르고 대역폭도 세 배나 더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실효 대역폭이 삼십팔 퍼센트 증가를 했다라고 하고 여기서 이제 일부 게임에서 전력 효율을 십 퍼센트 개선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엘쓰리 캐시처럼 지피유를 위한, 그러니까 씨피유에 엘쓰리 캐시가 있는 것처럼 지피유를 위해서 초고속 엘쓰리 캐시처럼 동작을 하니까 뭐 텍스처라든가 뭐 렌더링 할 때 이런 것들 반복적인 거를 램에 다 싣고 올리지 않고 에이치피엠에서 빠르게 처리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형태로 해서 전체 성능이 이십삼 퍼센트 향상됐다. 전력 소비가 이십 퍼센트 감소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거죠. 에픽게임즈랑 협력한 언리얼 엔진 파이브의 완벽 최적화를 지원을 하겠다라고 한 건데, 흔히 이제 루멘이라고 하는 것이 실시간으로 이 빛이 비춰지는 거, 광원을 추적해갖고 반사 효과를 모바일에서도 구현될 수 있도록 언리얼 엔진이 지원하고 있는 거를 이제 구현을 하는 거고, Nanite는 수억 개의 이 polygon 있잖아요. 뭐 삼각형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갖고 굉장히 나눠져 있는 이 쓰리디 모델을 효율적으로 렌더링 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예전에 제가 그래픽 렌더링 관련해서 많이 설명드렸는데 모바일 최초로 피씨나 우리 플스 같은 콘솔급 그래픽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엔피유입니다. 씨피유, 지피유 다 많이 올라갔는데 엔피유 성능이 이전 세대 대비해서 삼십칠 퍼센트나 더 빠르고 와트당 성능도 십육 퍼센트 개선이 됐어요. 이게 특히나 기존의 int 팔, 십육, 그러니까 팔 비트, 십육 비트짜리 파라미터를 지원하는 엔피유가 주류였는데 이번에는 int 포도 지원하지만 int 투도 지원을 해요. 그리고 에프피 팔 같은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algorithmic하게 on-device 에이아이를 구현하는 에이아이 모델로서 예전에는 뭐 사 비트도 안 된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비트도 지원하면서 on-device로 구현을 하려고 하니까 Hexagon 프로세서, 엔피유가 이걸 지원을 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퀄컴에 대해서 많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뎀으로서 굉장히 크게 성장을 했고 거기서 에스오씨로 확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엔피유, 에이아이 시대에서 on-device 에이아이, 그러니까 우리가 옮길 수 있는 플랫폼 있잖아요. 모바일이든 랩탑이든 이러한 곳에서 on-device 에이아이를 제대로 구현하기 위한 어떤 메시지를 이번 행사에서 굉장히 많이 전달을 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on-device 에이아이를 제대로 구동을 할 수 있는 기업이 누가 있느냐, 그리고 그 에이아이 하드웨어를 얼마나 잘 만들 수 있느냐라는 관점에서 굉장히 빠르게 int 투까지 지원을 하는, 이 비트까지 지원을 하는, 그래서 굉장히 에이아이 모델을 압축적으로 활용을 하면서도 성능은 더 빠르게 지원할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을 충분히 지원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었고, 지금 보시는 저 아이에스피와 엔피유를 결합하는 것도 상당히 재밌었는데, 이게 엔피유가 아이에스피, 그러니까 우리 카메라 처리할 때 image signal processor죠. 요거들이 서로 협력을 해갖고 동영상 촬영할 때 실시간으로 화질을 개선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로 지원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너무 좋지 않습니까? 우리가 흔히 이제 heterogeneous computing이라고 하죠. 서로 다른 모듈인데 에이피 전체 효율을 높일 수 있도록 서로 다른 컴퓨팅을 하면서도 협력을 한다는 거죠. 거기서 더 나아가서 사용자들이 각각의 이제 습관들이 있을 텐데 이런 사용자 습관을 학습해가지고 스스로 판단해갖고 선제적으로 뭔가 조치할 수 있는 그런 agentic 에이아이도 지원을 한다라고 합니다. 엔피유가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아이에스피로 넘어가면은 기존에 이 아이에스피가 보통 이제 십팔 비트 뭐 이렇게 처리를 하는데 이십 비트로 더 확장을 했죠. 이의 십팔 승에서 이의 이십 승으로 더 많은 가지수를 지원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렇게 되니까 데이터 처리를 할 수 있는 파이프라인 자체가 이 십팔 비트 통로에서 이십 비트로 확장이 되다 보니까 세 개의 카메라 센서에서 들어오는 이십 비트의 로우 데이터, 그러니까 원본 데이터를 지연 시간 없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도록 파이프라인이 착착착착 돼가지고 망원, 광각, 초광각 이러한 카메라 전환할 때 발생하는 약간의 그런 미세한 delay들도 있잖아요. 이러한 화질 차이를 완벽하게 없애줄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보면은 십팔 비트와 이십 비트도 몇 배 차이 납니까? 두 비트, 이의 이 승만큼 차이 나니까, 그리고 네 배 더 많은 색상이라든가 어떤 밝기 정보 같은 거, dynamic range 같은 거 이런 거 처리할 수 있겠죠. 거기다가 Advanced Professional Video라고 에이피브이라고 하는 코덱을 지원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모바일 최초로 전문가급의 영상 녹화 코덱을 지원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색보정이라든가 후반 작업에 어떤 이제 그 로우 데이터를 최대한 많이 정보를 담아갖고 전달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에이케이에서도 실시간으로 이 Semantic Segmentation, 이것도 아이에스피랑 엔피유가 이제 결합을 해가지고 프레임 안에 사람이다 하늘이다 이런 거를 알아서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인데, 이게 에이트케이 영상으로 확장된 것도 굉장히 큰 거죠. 포케이랑 에이트케이는 데이터 규모 자체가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리고 오후에 이제 전문가 세션에 좀 더 깊이 말씀드린 거 보니까 씨투피에이라는 거를 지원을 하는데, 이게 사진에 암호화된 인증서를 포함하는 기술이죠. 그러니까 에이아이로 막 생성을 많이 하니까 이게 이제 진짜다라는 거를, 진짜 이 카메라로 촬영됐다라는 거를 증명할 수 있는 기술도 넣은 것으로 보이고요. 마지막으로 통신칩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 전에 발표한 바로 퀄컴 엑스 팔십오 칩이 들어갔죠. 이 파이브지 모뎀을 지원하는데, 여기서 가장 인상 깊은 것은 이겁니다. 바로 에이아이 기반으로, 이것도 에이아이입니다. 트래픽을 관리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게임할 때랑 실제로 영상을 볼 때, 유튜브 볼 때랑 스트리밍할 때 이런 것들이 실제로 통신에서 들어오면은 이 통신의 패턴들이 다 다를 거잖아요. 생긴 모양이 다르다는, 다르다라는 거죠. 그럼 이 데이터 패턴을 인식하면은 동적으로 우선순위를 지정함으로써 뭔가 조금 더 이 모뎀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아이와 통신을 잘 결합해서 한다라는 부분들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그 외에도 와이파이 세븐 지원을 한다라든가 블루투스 식스 지원을 한다라는 거, 이런 것도 통합했고, 그런 부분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전체적인 성능 측면에서 보면은 상당히 개선이 많이 됐어요. 이게 이전에 티에스엠씨 사 나노를 쓰다가 아마도 이번에 엔 쓰리 이 공정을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의 두 번째 세대 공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많이 쓰이는 공정이죠. 근데 그 공정 개선의 정도보다도 훨씬 더 많은 부분들이 개선된 점이 사실 눈에 띄었는데요. 이런 거를 확인을 해보려면 결국은 다른 제품들과 좀 비교를 해봐야 할 텐데, 현장에서도 Geekbench를 실제로 돌려본다라거나 이렇게 기자님들이나 프레스에서 많이 많이 볼 수가 있었는데, 기사를 찾아보면 많은 분들이 해주셔, 해주셔가지고 정보를 많이 알 수가 있습니다. Geekbench 식스 기준으로 진짜 많이 는 거 보이시죠? 사실 multi-core 점수가 만점을 넘었을 때도 지금 다른 프로세서들보다 훨씬 더 앞섰다고 했는데, 그것보다도 거의 뭐 이십 퍼센트 이상이 늘어나 버리니까 지금 만 이천 점이 돼버렸어요. 진짜 빠르죠. 싱글 코어도 점수도 거의 사천 점대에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른 것들과 같이 비교를 해보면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이 바로 애플 이번에 나온 아이폰 세븐틴 프로 맥스일 것 같은데, multi-core가 만점 수준인데 확실히 앞서서 나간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지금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빨간 점수였으니까 싱글 코어 점수에서는 애플이 앞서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와서 똑같이 만들었다 보니까 사실상 싱글 코어와 multi-core를 다 봤을 때의 성능 측면에서 이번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 Gen 파이브가 앞서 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노트북 책에서는 Geekbench 육 점 오 점수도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싱글 코어 기준으로는 퀄컴 레퍼런스 코어가 이제 거의 이제 차이 없다라고 나온 상황에서 역시나 multi-core 전반적으로 다 비슷해요. 원래 퀄컴이 보통 스냅드래곤에서 이렇게 발표한 성능들 그대로 보면은 Geekbench 점수가 그대로 나오긴 하거든요. 대체적으로 그랬어요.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늘 발표할 때마다 제가 매년 봤을 때는. 그래서 모바일에서 상당히 빠른 코어로 결국은 앞서게 됐고, 사실 Geekbench 육 점 오하고의 차이를 좀 아시면 좋은데, Geekbench 육 점 오가 되면서 암의 에스엠이를 지원을 하게 되거든요. 에스엠이라고 하는 것이 Scalable Matrix Extension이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매트릭스 연산 부분에 있어서 씨피유가 지원을 하는 부분이 있으니 훨씬 더 퀄컴이 요거를 잘 운용을 해서 성능을 끌어올릴 수가 있었겠죠. 그 대체적으로 multi-core 기준으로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더 앞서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피유 성능도 보면은 이거는 이제 프레임 수로 봤을 때에 다른 것들보다 굉장히 압도적으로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일 위에 있는 것들이 다 스냅드래곤 점수인데 프레임 수로 봤을 때도 상당히 앞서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당장에 이전 세대에 있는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와 비교를 했을 때도 막 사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늘어나 버리니까 이건 프레임 수 수지만요. 쓰리디마크 점수에서도 바로바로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 지피유 쪽에서는 상당히 많이 앞서가고 있는 모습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근데 물론 이러한 점수들은 지금 그 레퍼런스 스마트폰을 만든 거 기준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왜 이렇게 비교하느냐? 여러분 이거 보실 때는 지금 퀄컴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 제조사는 아니죠. 스마트폰의 칩셋을 만드는 설계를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거기에 레퍼런스 스마트폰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럼 거기에 들어가는 뭐 디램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조금 다 구성이 실제로 만들었을 때, 실제로 이렇게 뭐 비보나 애플처럼 이렇게 만들었을 때의 거랑 좀 다를 수가 있겠죠. 왜냐면 실제로 제품을 만들었을 때는 배터리도 고려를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최적화가 필요할 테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이렇게 퀄컴 같은 경우에는 점수를 냈을 때 거의 이제 일관성 있게 유지를 하는 형태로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이제 갤럭시 에스 이십육 울트라에 요게 들어간다고 하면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쨌든 성능 측면에서 지금 나무랄 게 없는 그러한 칩셋을 내놓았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참 칩셋 시장에서 씨피유든 지피유, 이제는 엔피유까지 같이 들어와가지고 서로 이제 경쟁을 하면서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다시 또 퀄컴이 이 성능에서의 왕좌를 차지를 하는 모습인데요. 저렇게나 많은 칩셋들이 지금 들어간 상황에서 퀄컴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아이의 흐름을 on-device 에이아이에 집중하면서 이 Hexagon 엔피유 프로세서를 굉장히 집중해서 같은 에스오씨 안에 다른 칩들과 heterogeneous하게 같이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하는 방안들을 계속 고민하고 있고, 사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칩셋 성능만 말씀을 드렸지만 굉장히 많은 내용들을 얘기를 하긴 했거든요. 특히 on-device 에이아이 관련해서 애플리케이션들을 많이 보여주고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릴 예정인데, 당장에 샤오미가 이 칩셋을 가지고 제품을 지금 내놓기도 했고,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넉 달 있다가 나오겠죠. 근데 삼성에서 이렇게 등장을 한 거 보면은 어, 엑시노스 이천육백이 아무리 잘 나와도 지금 퀄컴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 Gen 파이브 이번에 나온 칩셋이 너무 성능이 좋아서 엑시노스 이천육백까지 여기 들어갈 수 있느냐, 오히려 삼성전자가 이제 큰 고객사인데 이렇게까지 나와서 발표를 해주시는 거 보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강력한 프로세서를 가장 하이엔드급에 넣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고, 반면에 삼성 같은 경우에는 그 아래 라인업이라든가 플립 폴드 같은 그런 라인업들, 그런 거에서도 잘 준하게 쓸 수 있는 칩셋을 좀 잘 만들어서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로 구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예고편을 드리자면은 이 모바일용 칩셋뿐만 아니라 이번에 인텔과 에이엠디를 상대로 해서 Windows on ARM 칩셋, 그러니까 엑스 투 엘리트도 발표를 했거든요. 엑스 투 엘리트 익스트림이라는 모델도 있습니다. 굉장히 성능이 많이 올라갔는데 요것도 제가 곧 만들어 드릴 거고, 요것뿐만 아니라 퀄컴이 얘기하는 on-device 에이아이가 무엇인지, 그리고 경험했던 어떤 애플리케이션이라든가 부스 체험 같은 것들도 공유를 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하와이에서 에러였습니다.